국어는 1등급 컷은 저 끝에 있는 것처럼 화작 기준으로는 8789 정도가 되고 언매는 8284 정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두 문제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험은 두 문제 정도 차이가 나서 사실은 화작을 본 친구들이 조금 불리한 구조가 됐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원래는 이제 한 문제 정도 차이가 나야 되는데 실제로 이제 두 문제 정도 차이가 났어요. 그래서 약간, 약간 좀 아쉬운 면이 있죠. 출제하는 분들이 어떻게 했을까 뭐 이런 아쉬움이 있긴 한데, 그게 꼭 출제의 문제라기보다는 시험에 응시하는 집단의 성격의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반드시 그 부분의 모든 문제가 뭐 이렇게 국한돼 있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전년도 6평도 사실상 이제 두 문제 차이였고 9평도 두 문제 차이였어요. 근데 수능에서만 이제 사실은 한 문제 차이 정도가 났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 측면을 생각을 했을 때 뭐 그런 부분들이 있다. 그리고 1등급 구분 표점이 이제 132, 전년도 수능은 131이었는데 133이었기 때문에 조금 어려웠던 시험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2등급, 3등급으로 가면 125, 117로 표현 점수는 전년도 6평이나 수능과 거의 비슷한 선에서 형성이 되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근데 이제 또 화작이 불리하다고 해서 뭐 언매로 바꿔야 되냐, 그게 아니라 수능에 가면 전년도처럼 6월, 9월에서 두 문제 차이 나던 게 수능에 가면 한 문제 차이로 줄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무조건 화작이 불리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좀 이제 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학과 같은 경우는 보면 수학은 이제 세 과목이어서 글자가 조금 더 적어지긴 했는데, 일단 이제 확통 기준으로는 8990 정도가 보이고, 미적과 기하는 8486이나 8485 정도로 보입니다. 실제로 그건 아시죠? 그 기하가 최고점이었던 거, 수학 최고점이 기하 과목이었습니다. 그래서 기하 과목이어서 147이 이제 기하였는데 인원이 열 몇 명 정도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2등급 컷은 이제 80, 83 확통 기준으로, 그 다음에 미적 기준으로는 75, 78, 뭐 요 정도 돼 보이죠? 그래서 한 문제가 조금 넘는 요런 정도의 상태가 돼 보입니다. 기하가 최고점이었기 때문에 기하가 이제 점수가 조금 낮아 보이기도 하지만 여긴 좀 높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미적과 기하는 크게 이렇게 막 차이가 난다고 보긴 좀 어렵고, 확통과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5점 정도, 원점수 5점 정도의 차이가 나 보이는 걸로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뭐 몇 점을 받아와서 몇 등급을 받아왔는데 그것이 원점수 기준으로 어떨까? 뭐 이런 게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확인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같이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늘 말씀드리지만 이 4등급 구분 점수는, 표준 점수는 106, 107, 108 요 정도 선에서 그냥 다 맞춰지는 거예요. 그리고 3등급 같은 경우도 117, 118 요 정도 선에서 맞춰지는 거고, 이제 1등급 구분 점수만 조금 다른 성향을 띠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더 생각을 해두고 보시면 될 거예요.